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의장남 신유열 롯데케미칼 전무가 내년부터 그룹의 신사업을 이끌 예정입니다. 롯데그룹은 2024년 정기 임원 인사에서 신유열 상무를 전무로 승진시켰습니다. 상무로 승진한 지 불과 1년 만입니다. 1986년생인 신 전무는 지난 2020년 일본 롯데에 입사하며 경영 수업에 나서왔습니다. 롯데케미칼 상무, 롯데스트래티직인베스트먼트 대표, 롯데파이낸셜 대표 등을 역임하며 경험을 쌓아온 신 전무는 롯데지주 미래성장실장으로 그룹 중장기 비전을 제시하며 신사업 확대를 이끌 계획입니다. 롯데바이오로직스 글로벌 전략실장도 겸임하며 바이오 사업 경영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롯데그룹은 유통화학 등 핵심 사업의 실적이 부진한 가운데 미래를 이끌 신성장 동력도 마땅치 않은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신사업을 도맡게 된 신 전무의 어깨가 더욱 무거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해마다 그룹 내 입지를 확대해온 신유열 전무가 롯데그룹의 미래를 책임지는 중책을 맡은 것은 3세 승계 작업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신 전무가 미래성장실장과 롯데바이오로직스 글로벌 전략 실장을 겸임하는 것을 두고 롯데그룹이 추진 중인 4대 신사업 중 헬스앤웰니스 부문에 주력해 성과를 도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신 전무가 특히 롯데그룹이 눈여겨보고 있는 바이오 사업에서 경영 성과를 낼 수 있을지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지난해 설립된 롯데바이오로직스는 미국 브리스톨마이어스 스퀴브의 공장을 1억 6천만 달러에 인수하며 본격적으로 위탁개발 생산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롯데바이오로직스는 오는 2030년까지 3조 9천억 원의 자금을 들여 인천 송도 바이오 클러스터에 메가플랜트 3곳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새로이 중책을 맡은 신 전무는 롯데바이오로직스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룹 계열사의 가교 역할에 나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가 다른 대기업 간 바이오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차별화된 전략도 마련해야 합니다. 일각에선 신 전무가 신규 사업과 바이오 사업의 성과를 거둔 이후 다음 행선지로 유통계열사에 자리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신사업을 중심으로 경영 능력을 입증하고 이후 본격적으로 그룹의 근간인 유통사업을 책임질 것이라는 진단입니다. 실제 최근 신 전무는 아버지인 신 회장과 함께 유통 관련 행사장에 나서며 유통사업군으로도 경영 보폭을 넓히는 모습입니다. 지난 9월 베트남 롯데몰 웨스트레이크 하노이 개장식에 신 전무와 동반 참석한 신동빈 회장은 신 전무의 유통업 진출과 관련해 생각하고 있다, 여러 가지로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라 밝히며 이 같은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